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월 십일 금요일 Koam 뉴스입니다. 구일일 테러로 무너진 뉴욕의 세계무역센터 자리에 건설 중인 One World Trade Center의 꼭대기에 백 미터가 넘는 첨탑이 설치됐습니다. 십일 오전 뉴욕에 건설 중인 One World Trade Center 꼭대기에 백 미터가 넘는 첨탑을 설치함에 따라 이 건물은 높이 천칠백칠십육 피트로 서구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 됐습니다. 세계적으로는 아랍에미리트 두바이에 있는 부르즈 칼리파에 이어 두 번째로 높습니다. 열여덟 개의 철제 구조물과 세 개의 방송용 고리로 구성된 이 첨탑은 사백팔 피트 높이에 무게만도 칠백오십팔 톤에 달합니다. 이에 따라 첨탑은 앞으로 방송 송수신용 안테나 역할을 맡게 됩니다. 첨탑 끝에는 이에서 삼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엘이디 조명이 부착됐습니다. One World Trade Center에 설치될 전망대는 이천십사 년 문을 열 예정입니다.